문어 문어 나 몰라. 나 사라져 어, 네 <laughs> <잘하네>? 아, 몰라. 아, 몰 아, 몰라. 아, 몰라. 아, 몰 아, 몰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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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라 아, 몰라. 아, <목소리도> 우! 그대여 눈들면 다 사라져 엉망이 음. 돼도 <목소리도> 우! 그대여 난 아직도 이 밤을 기다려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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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다음 판 잘하자 우리 그니까 오케이 뒤로? 되게 <목소리도> <여기> 비장하지? <비자 맞지? 목소리도> 아닙니다. 아, 네. 아닙니다. 닙니다 네. 네. 기억이 아니래 여기 <laughs> 아니에요. 그래?